어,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간 요청이 가장 많았던 식기류 소개하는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주로 구매하는 사이트나 브랜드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 취향이 많이 바뀌면서 뭐 샀던 그릇들을 플리마켓을 통해서 판매하기도 하고 또 구매하고 뭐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니 지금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버전 지훈의 그릇과 커트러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할 브랜드는 지승민의 공기라는 브랜드인데요. 어, 제가 자취를 하면서 처음 구매한 식기 브랜드인데 이 파티나 라인의 텍스처와 유약의 자연스러움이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질감들이 표현되어 있어요. 스톤 베이지 컬러고 이런 오묘한 베이지색인 듯 하면서도 돌의 질감이 느껴지는 그런 그릇들입니다. 어, 사실 지승민의 공기 파티나 라인을 다 구매를 했었는데 한 제품씩 사용성이 떨어지는 애들은 조금씩 플리마켓에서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살아남은 것들인데 정말 활용도가 너무 좋거든요. 디자인도 특이하면서 이게 질감이 막 유광이 아니라 무광빛이라서 막 빨간 국물 같은 게 스며들진 않을까 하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을 항상 갖고 사용을 했었는데 사용해보니 몇 번 쓰다 보면 다시 물이 빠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러한 물길 자국이 조금씩 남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뭐 바로 말리는 거를 못했다 보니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잘 관리만 해주면 충분히 이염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티나 라인의 스톤 베이지 색상을 구매하고 나서 항상 copper brown 컬러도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지인 생일 선물이랑 집들이 선물을 사주러 갔다가 제 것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얘는 이제 copper brown이라고 살짝 이런 금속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금속처럼 보이는 질감이 특징입니다. Copper brown. 어, 스톤 베이지보다는 이런 얼룩 같은 게 좀 잘 남는 것 같아요. 기름이 묻으면 이렇게 산화가 된다고 하는데 전 오히려 이게 copper brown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어, 자주 사용하다 보면 옷 먹이는 것처럼 시꺼매지거든요. aging 되는 과정도 너무 재밌고 그래서 앞으로 더 기대가 되는 제품들입니다. 얘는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이런 식으로 오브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 어, 다음은 저희 집에서 가장 <laughs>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악크래프트라는 브랜드인데요. 하나씩 사다 보니까 만족도가 너무 좋아서 모으다 모으다 보니 이만큼이나 모으게 됐습니다. 텍스처에 따라 종류가 굉장히 많아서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릇들을 구매하기 딱 좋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하나씩 소개를 해보자면 어, 가장 처음에 반했던 아이는 이 요 밑대라는 제품인데, 이러한 질감들이 살짝씩 있어요. 이러한 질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형태도 다양하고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해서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어요. 특히 코타라는 컬렉션은 뭐 실제로 보면 더 매력적이거든요. 이런 매트한 질감이. 그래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제품이고, 이런 종지들도 세트로 있으니 활용도가 좋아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옷이라는 컬렉션이고요. 이것도 매트한 질감인데 이런 짜잘짜잘한 거친 텍스처가 특징인 라인입니다. 저는 보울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보울은 항상 심플해야지 음식이 더 돋보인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보울들은 최대한 간결한 디자인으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자세히 보면 사용감이 드러나는 이 도자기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다음은 종류가 가장 많은 에페 시리즈입니다. 일단 이 에페 시리즈는 시크한 매력이 있어요. 브라운 계열의 그레이빛이 도는 제품인데 이 제품 또한 러프한 텍스처가 아주 매력적이라서 여기저기 써먹기 너무 좋아요. 이 큰 플레이트는 파스타 같은 걸 해먹기도 하고, 작은 플레이트는 앞접시나 디저트를 내어놓기도 하고, 작은 오벌 플레이트는 정말 사이드 요리를 내어먹기 좋고 디저트도 좋고 기다란 디저트. 그리고 이 작은 보울은 스프나 뭐 디핑 소스 같은 걸 내어놓기 좋아서 자주 써먹고 있습니다. 단이라는 컬렉션이고요. 코튼 시리즈와 eggshell 시리즈가 있는데 저는 코튼 시리즈를 구매했습니다. 너무 반짝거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다 최대한 광이 적은 아이로 선택을 했고, 면이 잘 보이는 좀 재료가 돋보여야 되는 누들 같은 걸 여기다 담아 먹곤 합니다. 뭐 요거는 요거트나 이런 거 담아먹기 좋고 샐러드도 일 인분으로 담아먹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형태가 손으로 빚은 듯한 느낌이 너무 아름다워서 더 애정하고 있습니다. 어, 서머 워크숍 갔다 오면서 구매한 종지 그릇입니다.
종지인데 소스 말고도 디저트를 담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산뜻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소바 같은 거 소스를 따로 부어 먹거나 더치베이비에 시럽을 끼얹을 때 사용하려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얘는 좀 더 심플해서 시크한 매력이 있는 반면에 이 아이는 귀여운 둔탁한 매력이 있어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번에 전시에 초청받아서 갔을 때 티 세트랑 같이 받은 teacup입니다. 또 너무 귀여워요. 판매하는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여기저기 잘 써먹고 있습니다. 이번 서머 워크샵에서 구매한 올리브컵. 사실 찻잔으로 사용할까 고민을 했는데 너무 한 모금인 사이즈라 찻잔은 좀 그렇고 와인이나 술을 마실 때 작은 안주들을 담아놓을 수 있을 것 같은 귀여운 올리브컵입니다. 가격이 되게 저렴해서 혹시 몰라 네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항상 빈티지 플레이트를 구매할 때 구경을 하는 바로 몰로이 샵이라는 쇼핑몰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팔로우하고 있었던 가족분들이 운영을 하는 쇼핑몰인데요. select해오는 제품들의 디자인이나 퀄리티나 종류나 이런 게 마음에 들어서 항상 쟁여놓는 쇼핑몰입니다. 가장 최근에 구매한 빌레로이 앤 보흐 오십 년대 오리지널 빈티지 플레이트예요. 이런 독특하고 재미있는 모습의 색감이 만들어진 그런 플레이트입니다. 플레이트입니다. 같은 제품인데도 이런 개체 차이가 있어요. 또 이러한 재미가 빈티지 플레이트를 사모으는 가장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깔이 오묘해서 아직 잘 써보지는 못했는데 어디에 사용하면 좋은지를 찾아가는 단계에 있는 이것도 프랑스 뤼네빌의 심형 플래터인데요. 어, 이것도 굉장히 귀여운 매력이 있는 플레이트예요. 제가 이런 경쾌한 느낌의 그릇을 잘 구매하지 않는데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입니다. 사실 사용은 잘 안하지만 일단 모으는 재미가 있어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프렌치 빈티지 타원형 스텐 플래터입니다. 마감이 거의 은색과 유사한 매력적인 상품이고요. 깊이감이 있어가지고 오벌 플레이트 중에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음식을 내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이것도 이제 프렌치 빈티지 타원형 스텐 플래터인데 아까 그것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아요. 그리고 좀 더 장식적이고 디저트나 작은 음식들을 담아내는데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빈티지 플레이트 중 하나인 어, 샤롤 지역의 팔각형 접시인데요. 어, 전반적인 균열이 있는 제품이고 이 균열을 따라 직접 그린 세공자가 직접 하나하나 그려넣은 선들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크림색의 플레이트가 여기저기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다음은 더블유엘이라는 리빙 편집샵에서 구매를 한 제품들인데요. 다 브랜드가 달라요. 그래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다란 유리 플레이트는 오유글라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어, 매트한 질감에 가벼워 보이는 매력이 있는 제품입니다.
주문을 하면 이, 삼 주가 걸린다고 해서 망설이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로 티더블유엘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일반 오벌 플레이트보다 길이가 굉장히 길다 보니 어떤 요리를 놔도 되게 새로워 보여서 아주 만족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이 컬러가 너무 매력적인 소일베이커의 숨 시리즈 플레이트인데요. 이런 오묘한 컬러빛이 매력적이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더 큰 걸 샀어야 됐는데 너무 작아서 손은 잘 가지 않지만 나중을 위해 품어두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도 뭘 올리든 되게 산뜻해 보여서 애정하는 그릇들 중 하나이긴 해요. 다음은 이이호시 유미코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요거는 일본 가서 사긴 했는데 티더블유엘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설명을 하려고 껴넣었습니다. 색상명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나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 이 색상은 티더블유엘에서 판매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고도라는 밀카페를 갔다가 반하게 된 제품인데요. 에어브러쉬로 쏜 듯한 텍스처들이 너무 아름다운, 그래서 이 플레이트를 먼저 하나 구매했다가 헉! 너무 만족스러워서 일본 갔을 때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색깔 맞추려고 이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것도 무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칼 자국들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뭐 이런 것도 저는 멋스럽다고 생각을 해서 어쩔 거야? 약간 이런 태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알렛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유명하신 디자이너인 제스퍼 모리슨이 디자인한 컬렉션입니다. 살짝 푸른빛을 띠고 있는 그릇인데 그래도 은근 잘 어울립니다. 다. 요건 이제 스프 그릇, 요건 그냥 앞접시 플레이트고요. 요건 이제 큰 플레이트. 요 세 개 다 너무 활용도가 좋아서 세트를 다 맞추고 싶은 욕구가 항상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컵앤소서도 접시도 너무 귀여워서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널찍한 요거는 루밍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저는 조금 더 저렴한 노르딕 네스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만 배송이 느리다, 해외 배송이라 아름다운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사이트라 추천드립니다. 어, 다음은 커트러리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쓰는 커트러리 브랜드들은 빈티지를 포함해서 여섯 가지 종류를 나눠봤어요. 가장 처음 구매한 커트러리는 데이비드 멜러의 프로방스 블랙 제품이고요. 사실 요거는 디저트 스푼하고 디저트 포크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는 테이블 스푼하고 테이블 포크는 너무 커서 일단 저랑은 잘 안 맞아서 한 사이즈 작은 아이로 구매해서 그냥 식사용이든 디저트용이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데이비드 멜러는 무채색의 제품들하고 잘 어울리고요. 그래서 가장 사고 만족도가 높았던 커트러리 중 하나입니다. 봐도 되게 잘 어울리죠? 그래서 여기저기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소리야나기의 디저트 포크예요. 일단 이 디저트 포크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굉장히 뭔가 악마같이 생겨가지고 귀여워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먼저 구매를 했는데 만족도가 높아서 친구들을 초대했을 때 필요하겠다 싶어서 네 세트를 맞췄습니다. 이 제품도 군더더기 없고 헤드가 작아서 너무 귀여운 제품이에요. 다음은 아르네 야콥센이 디자인한 조지 젠슨의 디저트 커트러리 세트인데요. 이 디저트 커트러리 세트는 루밍이라는 편집샵을 팔로우하고 잘 지켜보고 있는데 그 대표분이 사용하시는 걸 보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이런 기다란 형태의 포크가 너무 아름다워서 구매를 했고요. 이 나이프도 그렇게까지 날카롭진 않아서 여기저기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뭔가 여기에 맞는 스푼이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커피 스푼을 구매했어요. 제가 지인들을 초대해야겠다 하고 생각을 하면서 사 세트는 맞춰놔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식기 세트를 구매한 건 처음이거든요. 이게 바로 챠링월스의 미러 커트러리 제품이에요. 원래는 빈티지한 모델을 사용했었는데 아 뭔가 너무 제가 갖고 있는 식기들이랑 어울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처분을 하고 미러 버전의 커트러리, 아주 클래식하지만 반짝반짝거리는 게 매력적인 커트러리를 구매했어요. 요거는 츠바메 산조라는 금속거리에서 만든 텐 디저트 포크와 디저트 스푼 세트입니다. 이것도 반짝반짝거려가지고 굉장히 매트한 플레이트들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게다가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아주 친구도 선물해주고 저도 쓰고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일본에서 구매한 건 아니고 소노베 상점이라는 일본에 거주하시는 사장님이 연결을 해서 판매를 해주시는 제품이에요. 이런 디테일들이 있어요. 케이크 포크거든요. 자세히 보면. 그래서 여기저기 쓰기 좋다 네. 그 커트러리를 항상 구매할 때 보면 서양 식사를 기준으로 판매를 되는 것들이 예쁘다 보니 젓가락 이런 것들은 솔직히 어떤 걸 구매해야 될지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젓가락이 두 가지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냥 블랙의 플라스틱 젓가락이. 근데 제가 이걸 왜 추천드리냐, 일단 사이즈도 너무 딱 좋고요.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너무 착해요. 디앤디파트먼트라는 롱 디자인들을 소개하는 편집샵인데 거기에서 판매하는 젓가락이에요. 다른 제품들도 좋지만 저는 디앤디에서 하나 추천하자면 이 젓가락 추천드립니다. 하나에 천 원. 천 원이다 보니까 막 녹고 막 마모돼도 전혀 막 아깝거나 하지 않아요. 그냥 가서 또 하나 사면 돼. 또 이게 좋은 게 짠! 어, 데이비드 멜러 이 프로방스 블랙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만약에 어, 나는 젓가락이 꼭 필요한 음식인데 이 프로방스 블랙을 쓰고 싶, 그러면 이거랑 같이 이렇게 탁 하면 돼요. 다음은 무인양품의 벚꽃나무 젓가락이에요. 하나에 팔천 원인가 그러거든요. 한 세트에. 제가 이걸 구매한 이유가 아, 이 끝이 굉장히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입에 댔을 때 너무 이 경쾌한, 아, 또 경쾌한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 입에 넣었을 때 얇은 젓가락이 주는 이 가벼운 어떤, 아, 말로는 설명 못할 그런 촉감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들어하고 가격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손으로 잡았을 때도 굉장히 잘 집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템이고, 또 컬러가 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우드 컬러라서 너무 진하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고 그래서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아, 어울리는 거는 사실 이 프로방스와도 잘 어울려요. 프로방스 블랙이랑도 잘 어울리는데 어, 이 나무와 스테인리스 스틸 이 대비감도 너무 잘 어울리고 또 이런 자기 스푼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사실 이것도 무인양품의 자기 스푼인데 아, 이것도 너무 잘 어울려요. 이렇게 두 개. 역시나 무인양품답게 잘 어울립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 사실 이거 두 개 구비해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컵들인데요. 또 뭐 하나씩 사 모으다 보니 굉장히 많아졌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름에 자주 사용하는 컵인데요. 기무라 글라스라는 브랜드의 컵입니다. 이 두께가 굉장히 얇아서 여름에 얼음을 넣은 음료를 먹을 때 가장 청량하고 잘 어울리는 컵이에요. 커피나 매실, 차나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자주 담아 먹는데 항상 먹을 때마다 아, 너무 잘 샀다 하면서 만족하는 컵입니다. 두께가 얇다 보니까 컵 안에 들어갔을 때 굴곡 같은 게 덜 생겨서 내용물이 보이는 제품입니다. 이딸라라는 브랜드의 컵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만족도가 높은 아이노알토 시리즈의 텀블러입니다. 용량이 큰 것도 있지만 저는 요 작은 용량이 물컵으로 쓰기에도 너무 좋고 주스를 담아내기에도 너무 좋은 용량이라서 만족을 하면서 사용 중. 이 아이노 알토가 이 디자인을 어떻게 하게 됐냐면 그 물의 파동을 보고 디자인을 하게 됐다고 해요. 컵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시리즈들이 있는데 저는 그리고 같은 용량의 이딸라 카르티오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아이노 알토와는 다른 매력의 컵입니다. 좀 더 심플하고 단순해서 너무 매력 있는 제품이고요. 특히 색깔 있는 음료를 담았을 때 투명한 컵의 매력이 확 드러나요. 안개가 낀 듯한 스텔톤의 글라스인데요. 이것도 너무 만족을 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어, 비어있을 때는 굉장히 이게, 이게 불투명한데 음료를 담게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투명함이 드러나서 답답하지는 않은 컵입니다. 사이즈도 너무 딱 물컵이나 주스컵으로 사용하기 좋은. 그리고 요거는 텍스처 온 텍스처라는 스튜디오에서 운영하던 빈티지 제품들을 판매한 텍스처 샵에서 구매한 그 머그예요. 구매하게 된 이유가 아, 이 아이노알토 디자인이랑 굉장히 유사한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페어링 했을 때도 굉장히 매력적이겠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딱 따뜻한 커피 한 잔 내려 먹기 좋은 사이즈라서 아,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또 이 손잡이 부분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아, 이 불고기 주는 부드러움과 날카로움의 조화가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일본 갔을 때 구매한 니꼬라는 브랜드의 컵앤소서예요. 이거는 에스프레소 잔이고 또 이거는 그냥 커피 잔인데, 사실 이 널찍한 이 윗면이 어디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보자마자 헉! 아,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 너무 엣지가 있어가지고 일본 출장 갔을 때 바리바리 싸들고 온 제품입니다. 보시면 어, 이렇게 그냥 흰색 유리컵 같지만 이런 질감들이 보여요. 컵에도 다 있고 여기 소서에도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자라에서 만든 자라홈이라는 리빙 브랜드에서 구매한 그냥 컵이에요. 글라스예요. 이걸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하나 깨졌는데 이게 네 개 한 세트거든요. 근데 가격이 만 원인가 만 원, 만 원대였을 거예요. 아마. 커피나 그냥 음료나 물 같은 거 담아 마셔도 기분이 좋아지는 컵입니다. 특히 이 낮은 컵은 그냥 뭘 먹든 귀여워요. <laughs> 뭘 먹든 귀엽고, 주스컵은 말 그대로 진짜 주스 하나 먹기 너무 좋은 사이즈. 예뻐요. 추천. 또 이런 stacking이 잘 돼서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 stacking 안 되면 보관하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한 점에서 또 추천. 다음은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해서 커피 제품들이랑 함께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집에서 커피 내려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 하나씩 사 모으게 됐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애정하는 템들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칼리타라는 브랜드의 드리퍼인데요. 그 차이를 막 두고서 어떤 게 더 맛있네, 어떤 게 더 추출이 쉽네 막 이러면서 어떤 걸 사야 될까 하면서 구매를 막 망설이고 막 이랬었는데, 사실 예쁜 게 최고다 하면서 남게 된 제품들이에요. 어, 이 칼리타는 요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츠지야 카와나미라는 철망을 꼬아서 만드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제가 이거는 한국에서 구매할 수가 없더라고요. 교토에 있는 매장에 가서 구매를 해야 된다 해서 여행 갔을 때 친구들이 다 자고 있을 때 저 혼자 아침 일찍 나와서 구매를 해온 제품입니다. 이런 철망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요. 원래는 구리선을 가지고 이런 망이나 어떤 주방용품들을 디자인하시는데 이 스텐이 관리하기도 쉬울 것 같아서 스테인리스를 구매해왔습니다. 요거는 올드홀이라는 브랜드의 스테인리스 포트과 어, 밀크 포트 그리고 그냥 슈, 슈가 포트, 이거를 다 구매한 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유앤 웬즈데이라는 빈티지 제품들을 판매하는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서 계절마다 럭키 박스를 진행하는데 거기서 득템한 올드홀 세트입니다. 럭키 박스를 잘 구매 안 하는데 아 뭔가 재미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굉장히 운이 좋게도 이 스테인리스 세트가 저에게 왔죠. 그래서 진짜 진심의 환호가 나왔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포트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구매를 한 살짝 디자인이 다른 올드홀 제품입니다. 사실 어, 사용을 위해서 구매하는 것도 있는데 오브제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망설임 없이 구매했습니다. 또 빈티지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코스터나 냄비 받침들인데 제가 이제 <laughs> 첫 월급을 받고 블루밍에 가서 구매를 했던 포트 스탠드입니다. 이것도 이제 알바알토가 디자인한 형태를 나무 합판들을 합쳐서 만든 포트 스탠드예요. 포트 스탠드의 역할로도 좋지만 그냥 세워놔도 너무 멋스러워서 뭐 어디 걸어놔도 너무 예쁘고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너무 예뻐요. 이 사이즈보다 하나 더 큰 라지 사이즈가 이때는 뭐 큰 게 필요하겠어? 라고서 그냥 작은 애들 스몰이랑 미디움을 구매했는데 큰 것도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전체가 우드 컬러인 그냥 내추럴 컬러인 제품이 있고 이 표면들이 화이트 버전이랑 블랙 버전도 있어요. 취향 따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이렇게 잘 어울려요. 그쵸? 이렇게 또 잘 어울리고 이것도 잘 어울리고, 사실 이 우드가 주는 조화로움이 굉장히 커서 요즘 우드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 대비감이 굉장히 안 어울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막상 이렇게 보면 되게 잘 어울린단 말이죠. 금속의 이 차가움과 이 우드가 주는 따뜻함, 언밸런스함이 또 매력으로 다가오는 조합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이 내추럴함이 예쁜 자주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건 예쁘긴 한데 물이 아래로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이 사이로 멋을 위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모든 컵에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포그린앤워크라는 브랜드의 코스터입니다. 이거는 이제 인디고 컬러인데 컬러감 있는 음료랑 매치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본 갔을 때 이것도 하나씩 세트로 구매를 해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잘 쓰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 만족스러웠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품을 구매할 때 단순히 예쁘다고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자신이 갖고 있는 제품들과의 조합을 생각하면서 구매하는 것도 구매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운이 좋게도 이 무인양품 정리박스 크기들이 이, 이 서랍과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잘 정리할 수 있었는데, 식기류 정리가 어렵다면 이런 서랍에 차곡차곡 정리해두면 좋더라고요. 사실 더 넓었으면 이런 소재별로도 정리를 하고 싶은데 아쉽지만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됩니다. 아무튼 저의 서랍까지 <laughs> 공개하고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